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의 중요한 뉴스들을 요약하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각 주제별로 세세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니 편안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러시아 전함들이 하바나를 방문한 것을 마치고 떠났습니다. 이는 러시아와 쿠바 간의 군사 동맹을 시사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해석됩니다. 러시아 함대는 핵 추진 잠수함 카잔을 포함하여 카리브해에서의 군사 훈련 후 쿠바를 방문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 함대를 감시하며 위협이나 미사일 이전 징후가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쿠바 대통령은 러시아 프리깃함을 방문했고 쿠바 외무차관은 미국 잠수함의 존재를 환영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에프디에이가 메르크의 폐렴구균 백신 캡박시브를 성인용으로 승인했습니다. 이는 공중보건에 있어 중요한 진전입니다. 이 백신은 임 한 가지 균주에 대한 보호를 제공하며 씨디씨 자문 패널이 백신 접종 대상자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머크는 이 백신이 회사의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보잉 씨이오가 상원 청문회에서 회사의 안전 문제를 인정하고 사과할 예정입니다. 최근 보잉 칠삼칠 맥스 비행 중 문제가 발생하여 안전 문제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내부 고발자의 주장에 따르면 보잉은 에프에이에이의 감독을 피하기 위해 부적합한 부품을 숨기고 기록을 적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주제입니다. 러시아 대통령 블라디미르 푸틴이 북한을 방문하여 김정은과 만났습니다. 이번 방문은 양국 간의 군사적 협력 강화 가능성에 대해 서방 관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은 북한이 러시아에 무기를 제공했다고 주장하며 푸틴의 방문이 추가 무기 확보를 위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오시덴탈 페트롤리엄의 주식을 추가로 매입하여 지분을 거의 이십구 퍼센트까지 늘렸습니다. 이는 전략적 투자 움직임을 반영합니다. 버크셔는 오시덴탈의 우선주와 추가 주식 매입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버핏은 회사의 경영 방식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여섯 번째 주제입니다. 애플은 ApplePayLater 서비스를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고객이 제품을 구매하고 나중에 할부로 지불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대신 애플은 아프마 같은 제삼자 회사와 시티그룹과 같은 발급사를 통해 할부 대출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 주제입니다. 맥도날드는 아이비엠과의 인공지능 드라이브 스루 기술 테스트를 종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기술은 음성 활성화 주문을 통해 운영을 간소화하고 가속화하는 것을 목표로 했으나 다양한 억양과 방언을 해석하는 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맥도날드는 에이아이 기술이 미래의 드라이브스루에 포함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주제입니다. 금융시장은 혼합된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에스앤피 오백은 신기록을 세웠고 다우존스는 연속 하락세를 끊었습니다. 경제 데이터가 강화되고 있으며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낙관론이 퍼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번 주 발표될 소매 판매 데이터와 주택 관련 데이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주제입니다. 도요타 자동차의 주주들은 아키오 도요다 회장을 포함한 이사회 열 명의 재선임을 지지했습니다. 주주들은 또한 도요타가 반대한 기후 로비 활동에 대한 더 큰 공개를 촉구하는 투자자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도요다의 승인 등급은 지난해 구십육 퍼센트에서 올해 팔십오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열 번째 주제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요약을 제공할 수 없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제공해 주시면 요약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 주제입니다. 미국 농무부는 멕시코 미초아칸주에서 발생한 미국 농업검사관의 안전을 위협하는 사건 이후 멕시코산 아보카도 신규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이번 중단은 미국인들의 주요 아보카도 공급원을 일시적으로 차단했습니다. 멕시코 관리들은 안전한 조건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에이피엠은 수출 재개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각 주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전달해 드렸으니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